조금만 센 텔레파시가 필요합니다. <laughs> 야, 1조는 정말 뚜렷한 목표가 있어요. 좋습니다. 아, 또 안 나와요? 네, 노래 하나 갈게요. 갑니다. 5, 4, 3, 2, 1. 1조. 확실한 목표가 있거든요. 하나, 둘, 셋.
선배들한테 이쁨 받는 거.
정답입니다. 와. 소름 돋네요. 오늘 정말 소통에 거의 뭐 황태자급이에요. 1조. 와. 네. 저는 도저히 이해하기가 쉽지 않지만요. 4조 한번 들어볼게요. 예, 목표 하나, 둘, 셋.
아기 갖는 거.
이렇게 됐어요. 청팅 이렇게 적었어요. 아, 죄송한데 이게 뭐죠? 청팅이 뭐죠? 청팅. 청팅이요. 네, 청팅.
본점 가면 천팅 천팅 해준다고.
아, 좋습니다. 주먹 쥐고 엎드려 뻗쳐 계세요. 알겠죠? 예, 좋습니다. 네. 자, 5조. 5조는요, 정말 멋진 목표를 갖고 있어요. 정말 선배들에게 큰 사랑을 받을 것 같아요. 제가 선배라면 정말 너무 사랑스러울 것 같아요. 자, 5조. 하나, 둘, 셋. 너무 멀리 가셨어요. 정시 퇴근이라고 적으셨어요. 예. 정말 신규 입사자로서의 놀라운 목표죠. 어떤 일의 완성도나 일을 배우겠다 이지보다 무슨 일이 있어도 조달청에 어떤 위기가 닥쳐도 나는 정시 퇴근하겠다. 선배들이 집에 안 가고 다 일을 하고 있어도 난 그걸 뚫고 가겠다라는 이 어떤 워라밸의 신조를 지키는 이런 분들이 대한민국의 문화를 바꿔요. 하지만 선배들과의 아주 깊은 갈등이 예상됩니다. 예, 앞으로 힘내시라고 행복은 오늘까지인 것 같거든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좋습니다. 아, 훌륭해요. 너무 훌륭해요. 자, 여기죠. 3조. 3조. 어우. 아, 이런 목표 정말 훌륭하죠. 자, 3조. 하나, 둘, 셋. 워라밸. 서울청 가기. 예, 아, 좋습니다. 이게 어떻게 본인의 노력으로 가능한 건가요? 아, 모르죠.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야, 정말 신규 입사자들답게 정말 목표가 다 너무 좋아요. 그렇죠? 아, 그래서 뒤에 있는 선배님들이 화가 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사람 잘 뽑았구나, 우리 조달청이 그런 확신을 갖고 계실 것 같습니다. 세 분 얼굴이 갈수록 펴지고 있어요, 지금. 좋습니다. 어우, 2조는 다르대요. 2조는 달라. 뭔가 가장 지금까지 접근이 달라. 2조. 하나, 둘, 셋.
은퇴하고 제주도에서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아, 저 한국말이 왜 이렇게 알아듣기 힘들어? 네, 뭐라고요?
은퇴 후 제주도에서 전원주택 짓고 살기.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지 않기. 이게 아니 무슨 입사하자마자 무슨 은퇴를 꿈꿉니까? 아, 너무 속 터지네. 지금 당장 관계를 잘하는 게 무슨 은퇴는 전원주택이고. 아, 정말 안타깝네, 이조. 좋아요. 좋습니다. 전혀 궁금하지 않아요. 지금 강의 진행하기 힘든데 무슨 그런 것까지 얘기하세요. 자, 우선은.